저는 2년 전 첫 천내 모임 발표 때 디락 방정식 유도하는 거를 발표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금년에 처음 배운 디락 방정식을 푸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디락 방정식이라는 거는 그 슈뢰딩거의 파동 방정식을 이제 4차원으로 확장한 건데, 디락 방정식의 의미가 있는 거는 그 psi 값을 구하는 과정에서 처음으로 스핀 개념을 도입하고 반물질 개념을 표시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슈뢰딩거 방정식은 아니, 일단 그 디락 equation을 먼저 써보면 감마 뮤 p 뮤 마이너스 mc psi equal 0. 뮤라는 거는 0, 1, 2, 3이잖아요. 시간 개념과 1, 2, 3 공간 개념을 다 합한 거기 때문에 일단 시간과 공간 개념을 나눠서 풀어봅니다. 그러면 감마 0, P0 마이너스 그 다음에 공간 개념으로 감마 I, P, I 마이너스 MC psi equal 0. 근데 이 감마 0, P0 이거를 다 위로 올려주면 이 시간 개념은 바뀌지 않아요. 다 위로 표시해도. 그런데 이 I는 둘 다 다 위로 할 때는 이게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그래서 감마 I, PI 마이너스 MC psi equal 0. 그럼 여기서 감마 I, P, 아니, 감마 0, P0 이게 시간 개념인데 이거는 뭐냐 하면은 그 디락 방정식 유도하는 과정에서 이 감마 제로가 I0, 0, 마이너스 I라고 나와요. 그 다음에 P0라는 것은 모멘텀이 MC라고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그 MC에서 E equal MC squared를 만들기 위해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써줘요. 이렇게 MC 자승으로. 그렇게 하면은 이거가 지금 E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쓰면 어떻게 되냐면은 C분의 E, 0, 0, 마이너스 C분의 E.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감마 제로는 나왔어요. 이렇게. 그럼 이번에 감마 I, P, I를 풀어보면 감마 I는 순서를 바꿔서 PI 감마 I라고도 쓸 수 있겠죠. 공간 개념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 PI, PI라는 게 그 공간 XY 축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감마 I라는 거는 여기서 2x2 매트릭스에서 그 4차원적 의미를 담은 그 양자역학적 매트리스 파울리 행렬을 여기다 쓰면 돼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은 0, 시그마 I, 마이너스 시그마 I, 0. 이렇게 하면은 풀면 0 PI 시그마 I 그 다음에 마이너스 PI 시그마 I 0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요 값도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대로 대입해서 여기다 써줘요. 그러면은 감마 제로 P0가 C분의 2 0 0 마이너스 C분의 2. 그 다음에 요 감마 I PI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0 PI 시그마 I 마이너스 PI 시그마 I 0. 그 다음에 여기서 이 psi를, 이 행렬도 역시 psi를, 그러니까 상수잖아요. 이 상수를 행렬 표시할 때는 diagonal term만 표시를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쓰냐면 MC니까 이 대각선 쪽으로만 MC 표시를 해주고 나머지는 제로. 이렇게 해서 equal 제로. 그럼 이거를 풀어보면 C분의 2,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아까 이 저기 MC를 E equal MC squared를 만들기 위해서 equal MC 자승으로 써줬잖아요. 여기도 똑같은 식으로 이렇게 써줘요. MC 자승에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 PI 시그마 I 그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쪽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해서 PI 시그마 I 그 다음에 마이너스 C분의 2 플러스 MC 자승이 되죠. MC 자승 equal 제로. 그렇게 해서 psi something 내가 psi를 이것도 역시 행렬로 써줘요. 제로 제로로. 아, 이런 UA UB 여기에 UA UB 해서 제로도 행렬 형식으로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 UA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UA가 되죠. UA. 그 다음에 이거는 UB가 되고, 그 다음에 PI 시그마 UA UB Equal 0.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풀어주면 UA는 E 마이너스 MC 자승의 C에 마이너스 PI 시그마 I UB가 되죠. 그 다음에 UB는 E 플러스 MC 자승의 C에 PI 시그마 I UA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반물질 개념이 등장하는 거예요. E 마이너스 MC 자승. 그래서 여기서 지금 PI 시그마 I가 처음으로 등장을 했는데 PI 시그마 I가 뭐냐? 시그마 I는 PI라는 게 공간이잖아요. X, Y, Z로 해서 PX고 그 다음에 시그마 I가 파울리 매트릭스에서 시그마 1은 1, 0, 0, 1, 0, 아니 1, 0, 1, 1, 0. 그 다음에 시그마 2는 PY로 해서 0, 시그마 I 마이너스 시그마 I 0. 그 다음에 PZ는 1, 0, 0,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해서 다시 써주면 UA는 그대로 써주면 E 마이너스 MC 자승분의 C PI 요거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이거를 풀면 어떻게 나오냐면은 P G가 나오죠. 마이너스 PG P PX PX PG PG 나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IPY IPY 마이너스 IPY PX
2x2가 돼야 되잖아요.
네, 2x2로 이게 지금 2x2에서 아까 2x2가 2x1으로 되는 거를 내가 안 썼나 봐.
지금 그것도 2x2로 해야
PX, 예, PZ에서, 그러니까 PX가, PZ 됐고, 그 다음에, PX, IPY가 되죠. PX 플러스 IPY. 그 다음에 여기가 PX라서 여기가 PX 마이너스 IPY가 되고, 마이너스 PZ가 돼요. 이렇게 된 거를 그대로 여기다가 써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여기에다가 그대로 써주니까 PI 시그마 요거를 PZ PX 플러스 IPY 그 다음에 PX 마이너스 IPY 마이너스 PZ로 해서 그 다음에 UB가 됐죠? UB가 됐고 UB는 E 플러스 MC 자승의 C에 요거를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PZ, PX, IPY, PX 마이너스 IPY 마이너스 PZ 이렇게 해서 여기가 UA가 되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처음으로 반물질 개념이 나오고 여기서 처음으로 스핀 개념을 도입해요. 그래서 UA는 1 플러스 1이라고 두고 UA 여기다가 1 플러스 1을 하면은 UB는 E 플러스 MC 자승의 C에 여기다가 1, 1을 하는 거예요. 1, 1을 집어넣으면 PZ PZ에 UA가 1, 1이니까 이렇게 1, 1을 집어넣으면은 PZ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P P0가 되고 PX 마이너스 IPY 플러스 IPY 이렇게 나왔어요. Something 이상한데. PZ 일단 그 다음에 이번에 이게 spin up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spin down으로 그러면은 UB는 E 마이너스 MC 자승의 C에 아, 요거 하나를 내가 안 했구나. 뭐 하나를 빼먹었네. PZ, PY를 PZX 플러스 Y 아까 어디다 써놨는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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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이번에는 UB가 마이너스 제로하고 1로 쓰는 거니까 요거를 UB에다가 그대로 써주면은 0, 1으로 해주면 이거 좀 PX 마이너스 IPY 마이너스 PZ 이렇게 나와요. 마이너스 PZ. 마이너스 PZ가 나오고 그 다음에 3번으로 이번에는 그러니까 1번, 2번은 정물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UB 이거를 1, 1으로 spin up으로 반물질의 스핀 1, 스핀 1은 똑같이 E 플러스 MC square를 해서 C에 이거하고 똑같죠. 1번하고 그 PZ PX 플러스 IPY 그 다음에 4번 반물질의 spin down은 E 플러스 MC square C에 마이너스 아니 PX 마이너스 IPY 마이너스 PZ가 나왔어요. 그렇게 해서 1번, 2번이 정물질, 3번, 4번이 반물질이고 spin up, spin down이 나왔고요. 이거를 이제 psi 값으로 최종적으로 4개를 구하면 normalized factor 1은 spin up으로 해서 E 마이너스 MC square에 C에 PZ가 되고 똑같이 E 마이너스 MC square C PX 마이너스 플러스 IPY 되고 psi 2는 spin down으로 해서 똑같이 E 마이너스 MC square 여기는 PC PX 마이너스 IPY 똑같이 E 마이너스 MC분의 마이너스 CPZ가 되고 psi 3은 E 마이너스 MC분의 똑같이 PZ, CPZ 그 다음에 E 마이너스 MC의 C, PX 플러스 IPY 그 다음에 1, 0 spin up으로 하고 psi 4는 E 마이너스 MC, E 플러스 MC 분의 4번이니까 4번이 어디 갔어? 2번하고 똑같죠? C PX 마이너스 IPY 그 다음에 E 플러스 MC의 마이너스 CPZ 그 다음에 이거는 spin down으로 해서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normalized factor N은 루트 C분의 절대치 E에 마이너스 MC 이렇게 해서 확률이 1이라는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E 마이너스 E equal MC 자승으로 하면은 정물질이고 E equal 마이너스 MC 자승하면은 이건 반물질. 그 다음에 1 UA를 1 제로로 하면은 spin up. 요거를 0, 1로 하면은 spin down. 그래서 이 모든 개념이 이 방정식에서 다 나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MC psi equal 0. 뮤라는 거는 0, 1, 2, 3이잖아요. 시간 개념과 1, 2, 3 공간 개념을 다 합한 거기 때문에 일단 시간과 공간 개념을 나눠서 풀어봅니다. 그러면 감마 제로, P 제로 마이너스 그 다음에 공간 개념으로 감마. 저는 2년 전 첫 천대 모임 발표 때 디락 방정식 유도하는 거를 발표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금년에 처음 배운 디락 방정식을 푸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디락 방정식이라는 거는 그 슈뢰딩거의 파동 방정식을 이제 4차원으로 확장한 건데, 디락 방정식의 의미가 있는 거는 그 psi 값을 구하는 과정에서 처음으로 스핀 개념을 도입하고 반물질 개념을 표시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슈뢰딩거 방정식은 아니, 일단 그 디락 equation을 먼저 써보면 감마 뮤 P 뮤 I P I 마이너스 MC psi equal 0. 근데 이 감마 제로 P 제로 이거를 다 위로 올려주면 이 시간 개념은 바뀌지 않아요. 다 위로 표시해도. 그런데 이 I는 둘 다 다 위로 할 때는 이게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그래서 감마 I PI 마이너스 MC psi equal 0. 그럼 여기서 감마 I, P, 아니, 감마 제로, P 제로 이게 시간 개념인데 이거는 뭐냐 하면은 그 지락 방정식 유도하는 과정에서 이 감마 제로가 I